안녕하세요. 사월 셋째 주 경남경찰 리포트 이미지 순경입니다. 엠비씨 일일 드라마 오자룡이 간다에서 나공주로 나오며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탤런트 오연서 씨가 경남경찰 사 대 사회악 척결 홍보대사로 위촉돼 화제가 됐습니다. 지난 사월 팔일 경남경찰청은 사 대 사회악을 근절하고 범도민 동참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 홍보대사로 탤런트 오연서 씨를 위촉했습니다. 우리 고장 출신인 오연서 씨는 친근하고 발랄한 이미지로 사 대 사회악 척결 홍보 동영상 촬영, 라디오 공익 광고 등 각종 홍보 활동을 펼치며 도민들에게 사 대 사회악 근절 참여 메시지를 전달할 예정입니다. 오연서 씨는 위촉식을 가진 후 창원중부경찰서 민원실을 방문해 내방인을 대상으로 사 대 사회악 척결 홍보 캠페인도 가졌습니다. 앞으로 경남경찰 홍보대사의 오연서 씨의 다양한 활약을 기대해 봅니다. 아울러 합천경찰서에서는 경찰과 학생들이 참여해 사 대악 근절 이벤트 플래시몹을 열어 화제가 됐었는데요. 지난 사월 칠일 만 오천 명이 참여한 벚꽃 마라톤이 개최된 합천 공설운동장. 학생 삼백여 명과 김은진 합천경찰서장을 비롯한 경찰관 서른 명이 범도민 사 대 사회악 척결 플래시몹 행사를 가졌습니다. 경찰과 중고등학생을 포함한 국민들이 하나가 돼 사 대 사회악을 척결하기 위한 관심을 촉구한 계기가 됐습니다. 중국산 김치와 새우를 국내산으로 속여 판매한 유통업자를 경남경찰이 적발했습니다. 마산중부경찰서는 창원 등 경남 일대 열세 곳에 값싼 중국산 재료로 만든 김치를 국산으로 속여 팔아온 프랜차이즈 대표를 검거했습니다. 지난 사 년 동안 원산지를 속여 판 김치의 양은 약 구십육 톤으로 시가 오억 원 상당의 부당이익을 챙겼습니다. 진해경찰서는 지난 육 개월간 국내산 보리새우에 중국산 홍새우를 섞어 판매하는 방식으로 부산과 마산 등 스물여섯 개 도소매 업체에 서른여섯 톤을 넘게 판 일당을 검거하고 창고에 보관 중이던 새우 사백삼십 킬로그램을 현장에서 압수했습니다. 진해경찰서는 지난 육 개월간 국내산 보리새우에 중국산 홍새우를 섞어 판매하는 방식으로 부산과 마산 등 스물여섯 개 도소매 업체에 삼십육 톤을 넘게 판 일당을 검거하고 창고에 보관 중이던 새우 사백삼십 킬로그램을 현장에서 압수했습니다. 한낮에 주택가 빈집만을 골라 털어온 사십 대 남성이 검거됐습니다. 주로 방범시설이 허술한 곳만 골라 절도를 저질렀습니다. 진주경찰서는 지난달 팔 일 진주시 하대동 빈집에 들어가 현금과 귀금속 사백만 원어치를 훔치는 등 이천십일 년부터 최근 이 년까지 진주와 사천 지역의 주택가를 돌며 예순 차례에 걸쳐 일억 사천여만 원어치의 금품을 훔친 정모 씨를 구속했습니다. 주로 잠겨있지 않은 창문을 통해 침입했고 방범시설이 허술한 원룸 등 비어있는 주택을 주요 범행 대상으로 삼았습니다. 범죄는 검거보다 예방이 중요한데요. 방범시설을 보강하고 외출할 때는 문단속을 철저히 하는 것이 절도 예방의 첫걸음입니다.
최근 북한의 도발 위협을 이용해 허위 문자 메시지를 보내는 신종금융사기, 스미싱 사기 수법이 발생해 경남경찰청 사이버수사대가 수사에 나섰습니다. 지난 사월 칠일 진해에 거주하는 박모 씨에게 한 통의 문자가 옵니다. 발신 번호는 일일이. 북한이 연평도에 폭탄을 떨어뜨려 예순두 명이 사망했다는 내용입니다. 이 메시지에는 링크된 주소가 포함돼 있고 경남경찰청 사이버수사대는 링크 주소를 분석한 결과 악성 코드로 확인돼 한국인터넷진흥원에 차단 요청을 했습니다. 신종 스미싱 사기 수법은 무료 쿠폰이나 상품권을 준다는 허위 문자 메시지를 보낸 뒤 클릭을 하게 해 개인정보를 빼내는 방법인데요. 문제는 유출된 개인정보로 자신의 돈이 계좌에서 빠져나가도 그 사실을 모르고 있다가 요금 청구서를 받아보거나 결제가 되고 나서야 알게 된다는 데 심각성이 있습니다. 휴대전화 소액결제 사기를 막기 위해서는 백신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의심스러운 문자 메시지를 받으면 열어보지 말고 즉각 경찰에 신고해주면 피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경남경찰 리포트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